안녕하세요. 열정대학생 남학생 대표 김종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무조건 돈만 보고 유튜브 키우기 과정을 통해서 MKYU에 오게 됐고요. 사실 그 과정은 미끼였고 엄청 많은 좋은 강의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5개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음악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아르바이트로 또 이렇게 강의 영상을 찍고 이렇게 편집하고 하는 일들을 경험을 해봤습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도 신사임당 유튜브 과정이 너무나 많은 도움이 되었고 좀 더 집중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과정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우선 MKYU의 강의들은 정말 지금 현재 필요한 강의들만 다 집대성해서 모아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 가서 쉽게 접할 수 없는 강의들도 있고 들여다보면 굉장히 깊이 있는 강의들이 많아서 또 온라인 강의라는 장점을 살려서 MKYU의 팬이 된 것 같습니다. 꿈꾸라의 라이브 방송에 출연하게 되면서 여러 열정대학생분들과 교류도 할 수 있었고 MKYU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어떤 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혹시 방송 보신 분들 <laughs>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남학생 대표로 뽑히게 돼서 무한한 영광으로 <laughs> 지금 느끼고 있고요. 과정 과정 하나하나가 굉장히 진짜 그 잠자고 있었던 모든 것들이 다 세포세포 하나가 살아나는 느낌이어서 정말 오래간만에 아주 기분 좋았고요. 제 둘째 아들이 지금 중학교 2학년이거든요. 그 방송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다가 아빠가 모든 게임에서 <laughs> 이겨서 남학생 대표가 됐어. 그리고 아주 뭐 난리가 났더라고요. 예, 정말 뿌듯했고 또 아주 아주 재밌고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디지털 튜터 과정을 들으면서 일단 저희 부모님들이 너무 생각이 났었습니다. 스마트폰에 관해서 저한테 물어보실 때 사실 저희 그 큰딸, 그 고등학생 딸내미나 중학교 아들내미한테 할아버지 할머니 좀 알려드려 이런 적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디지털 튜터 과정을 하면서 강사가 가져야 되는 기본적인 소양 이런 것들도 많이 느끼게 됐고요. 기술적인 부분 외에 많은 것들을 정말 느끼게 되는 아주 소중한 과정이었습니다. 음악하느라고 사실은 어려서 굉장히 많이 놀았거든요. 그리고 머리도 막 이렇게 기르고 다니고 정말 공부하고는 담쌓고 살다가 MKYU를 처음에 접한 느낌은 다시 학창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었고, 저도 사실은 어려서는 락스타가 꿈이었거든요. 좋은 저택에서 뭐 할리 데이비슨을 끌고 아주 멋진 <laughs> 공연을 하고 그런 게 꿈이었는데, 사실 그런 꿈보다는 항상 음악과 함께 있고 또 굉장히 음악 하나로 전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음악을 만들고 싶다, 이런 게 정말 멋진 꿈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고요. MKYU에 있는 모든 과정들은 그런 연장선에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소소한 거지만 정말 진짜 필요한 강의들만 모여 있어서 제가 그때그때 또 제가 남는 시간들을 안배해 가면서 계획적으로 아주 공부하고 있거든요. 정말 재밌고 즐거운 시간들입니다. MKYU를 만나면서 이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들을 조금 더 잘게 쪼개고 조금 더 계획성 있게 짜서 제 미래 앞으로 또 10년 뒤 60을 바라보면서 가야 될 저의 플랜이 생긴 것 같고, 저의 뭐 작은 목표랄까 소망은 사실은 5년이거든요. 저는 5년 후에 은퇴를 해서 더 자유로운 <laughs> 생활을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꿈이고 목표인데, MKYU 안에서 그걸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모토가 한 걸음 느린 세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남이 보면은 한량처럼 맨날 게으를 것처럼 생각하는데, 저는 그걸 은퇴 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한 걸음 느리게 살 수 있다라는 거는 정말 치열하지 않게, 그리고 치열하지 않지만 모든 걸 다 채워가고 가지고서 갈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너무 바쁘게만 사실은 움직이다 보면 옆을 돌아볼 수도 없고, 정말 저기가 내가 뭐 목표라는 데가 맞는가라는 의문도 들고 그랬었는데, 한 걸음 느린 세상 안에서 옆을 돌아보게 되고, 또 제가 생각하는 목표 지점 정말 맞는 것인지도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됐기도 했습니다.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굉장히 많이 생각할 수 있게 해주고, 또 경험할 수 있게 해주고 계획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